자, 이제 8번 문제 보는데 첫 번째 여기 중요한 단어 나왔어요. 함수의 표현이 나왔는데 앞에 연속이다라는 단어 붙었죠? 연속함수 fx. 연속함수 fx. 자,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3차 함수 gx가 있어요. 오케이. 그럼 3차 함수 gx인데 이건 뭐지 했어요. 그럼 gx도 여기 가볍게 우리 항상 하듯이 꼴을 하나 만듭시다. px 3승 qx의 제곱 rx 플러스 s 이렇게. 자, 결국엔 이거 gx 만들라는 식이야. 이게 gx 만들면 이 문제 끝나거든요. 그쵸? 자, 그랬을 때 또 하나의 옵션이 홀수 k가 있어요. 홀수 k가 있는데 단 k가 1보다 큰 홀수입니다 라는 제한법이 줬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체크해 주면서 문제를 봐야 한다. 근데 가를 봤어. Fx 곱하기 gx가 말이야. 현재 1- 코사인 파이 x 곱하기 사인 k분의 파이 x다 설명돼 있어요. 심상치 않죠. 근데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여기를 어떻게 될까? 이걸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결국 두 함수의 곱이기 때문에 한쪽을 넘길 텐데 누굴 넘길 거야? 이 되는 거야. 그랬더니 맨 마지막에 뭐가 나왔냐면 바로 이 단어가 나왔어요. F의 k-1은 7분의 파이다 라는 단어가 보이죠. 그럼 이것은 분명히 fx를 통해서 문제를 풀겠다는 얘기니까 일단 이 설정은 fx가 gx분의 1- 코사인 파이 x 곱하기 사인 k분의 파이 x야. 대신에 중요한 단어 붙죠? 단 gx가 0이 아니라면 이라는 게 따라 붙어야 돼요. Gx가 0이 아니라면 이라는 게 반드시 따라 붙어야 돼요. 분모에는 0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쵸? 자, 여기까지 힌트를 얻었어. 그럼 더 이상 뭐해? 그럼 몰라. 왜냐면 gx의 식을 모르니까. 근데 나에서 뭐라고 했냐면 gx가 0 되거든요. 아, 3차 함수지. 얘가 3차 함수인데 얘가 0 되는 게 딱 몇 개 있냐면 두 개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원래 3차 함수의 근은 토탈 해주면 몇 개? 세 개가 나와 정상인데 세 개가 아니고 딱 두 종류야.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는 중근이 될 수밖에 없다. 오케이. 그러면 gx라는 걸 알았어. Gx라는 건 말이야. P의 x-1의 제곱, 아, x- p의 x-의 k-1 또 그 다음에 x-의 k 플러스 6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2차 함수야. 그럼 근이 두 개밖에 없다는 건 어느 하나가 중근이 돼야 돼. 요게 되든지 아니면 p의 x-k-1 그리고 x-의 k 플러스 6 이거의 제곱이 될 거야. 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gx는 이 둘 중에 하나가 맞아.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gx가 0이 아니야? 그러면 이 말의 의미는 뭐야? X는 말이야 k-1하고 k 플러스 6은 절대로 될 수 없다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런데 앞쪽에서 뭐라고 했냐면 연속함수야 라는 단어가 붙었단 말이야. 누가? 얘가 연속함수야. 그러면 얘는 뭐 한다? 극한값과 함수값이 공존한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극한값과 함수값이 뭐 한다? 공존한다. 공존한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걸 한번 정리해 보자. 첫 번째, 만약에 gx를 우리가 p의 x-k-1의 제곱 곱하기 x-k 플러스 6이라고 가정을 하고 풀어보자는 얘기야. 어차피 이 둘 중에 하나가 맞는데 누가 맞는지 모르니까 그거 맞춰보자고. 그러면 fx란 건 말이야. p의 x-k-1의 제곱 곱하기 x-k 플러스 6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1- 코사인의 파이 x 곱하기 사인 k분의 파이 x다 라고 설명할 수 있지. 그런데 여기서 x가 절대로 k-1과 k 플러스 6은 되면 안 된다라고 설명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둘 다 무슨 값 가져야 돼? 바로 나는 극한값을 가져야 되는구나. 여기에서 극한값을 가져야 되는구나. 그러면 첫 번째, limit x가 k-1로 간다면 이게 되는 거야. 그렇다면 여기는 p에 x-k-1의 제곱 곱하기 x-k 플러스 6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1- 코사인의 파이 x 곱하기 사인 k분의 파이 x다. 이게 설명이 되는 거야. 이걸 풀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는 이런 게 있지. 가장 중요한 옵션 하나 살짝 적어본다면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얼마다? 1이라는 사실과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 제곱분의 1 빼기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 그러면 이걸 통해서 이 문제를 소화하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나는 x가 어디로 가면 좋겠어? 0으로 가면 좋겠어. 그래서 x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x 빼기 k 마이너스 1, 이 전체 값을 나는 간단하게 t라고 치환을 할게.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다 k-1 넣는 순간 t는 0으로 가겠지. 그러면 x를 뭐로 바꿀 거야? 그러면 t 플러스 k-1로 바꿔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그렇다면 현재 이 식은 limit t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는 pt에 대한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x 대신에 t 플러스 k-1에서 k 플러스 6을 빼세요 라고 했으니까 요거 요거 지워지면 t 마이너스 얼마다? 7이다. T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 마이너스 7이다. 이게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는 1 마이너스에 코사인에 파이에 그 다음에 x 대신에 누굴 넣어줘? t 플러스 k 마이너스 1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t 플러스 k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서 곱하기 사인에 k분의 파이에 우리가 알고 있는 t 플러스 k-1을 넣어달라. 이게 되는 거죠. 살짝 t 플러스 k-1, t 플러스 k-1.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한번 해달라. 이게 되는 거야. 자, 요건 기억하시죠? 지울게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정리를 하는데 먼저 해야 될 것은 이게 뭐지? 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 요거부터. 그러면 코사인에 여기는 얼마야? 그러면 파이 t 플러스 k-1에 파이가 돼. 한번 생각해봐. 여기가 홀수라고 해서 k가 홀수. 그러면 여기가 합치면 뭐가 돼? 나는 짝수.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얼마 돼? 0파이, 2파이, 4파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아, 그럼 여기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0파이, 2파이, 4파이 이런 꼴이란 얘기야. K가 1보다 크니까 0은 아니겠다. 그지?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는 이런 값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니? 제자리로 오기 때문에 이건 코사인 파이 t구나. 이렇게 정리를 해주려는 얘기야. 그쵸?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정리 한번 해볼까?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도 사인에 k분의 얼마 나오니? 파이에 t 플러스 k 마이너스 1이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냅두면 되겠다. 그러면 0 되는 애들만 남겨놔봐. 이렇게 되는 건데 0만 되는 거 남겨놓으면 t가 0으로 갈 때, t가 0으로 갈 때 pt 제곱에 여기는 1, 4, 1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t다 이렇게 남겨놓으시고 그 다음에 곱하기 현재 여기는 p를 넣어 뒤로 빼버릴게. 그럼 여기는 p t 마이너스 7 이렇게 될 거고 사인의 k분의 파이의 t 플러스 k 마이너스 1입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현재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파이, 코사인 t였으면 여기가 2분의 1 나올 텐데 파이 t가 나왔어. 그러면 여기도 뭐가 필요해? 바로 파이 t의 제곱이 필요하고 그만큼을 나눠주면 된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요 값은 얼마가 나오니? 바로 2분의 1에다가 파이 제곱을 곱해준 내용이 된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2분의 파이 제곱. 그 다음에 t 대신에 0 넣어주면 곱하기 얼마 나오니? 여기는 마이너스 7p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7p. 그 다음에 0 넣어주시면 얼마 나옵니까? 여기는 사인의 k분의 파이의 k-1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근데 그러면 여기가 얼마지? 그러면 사인의 파이의 사인의 k분의 파이의 k-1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가 얼마야? 라고 하는데 한번 생각해봐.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기본적으로 1을 홀수니까 3을 넣었어. 3을 넣어주면 얼마 나오니? 3을 넣어주면 k가 만약 3이라면 그러면 여기는 사인의 3분의 2파이다. 이렇게 되겠지. 3 넣어주면 3분의 2파이. K가 5 넣어주면 사인의 5분의 사인 4파이. 이런 식의 값이 나올 거란 얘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건 0이 아닌 값이 등장을 할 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 값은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야. 중요한 건 나는 값이 존재한다 이게 되는 거야. 첫 번째 과정으로. 그래서 요 과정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두 번째로까지 한번 설명해 봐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극한값, 중요한 건 딱 값이 딱 떨어진 게 중요한 거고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걸 밝혔다는 게 중요한 거야. 극한값이 존재했다는 걸 밝혔다는 게 중요한 거야. K라는 값을 이제 입력만 하면 값이 딱딱 떨어질 거란 얘기야. 그러면 만약에 t가 어디로 간다면 k 마이너스 k 플러스 6으로 갈 수도 있잖아. 오케이. 그러면 limit t가 k 플러스 6으로 간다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여기는 p에 t 마이너스 k 플러스 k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파이에, 기본적인 x에, 그 다음에 여기는 k 플러스 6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1 마이너스 코사인의 파이 x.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얼마 나온다? k분의 파이 x다. 이게 설명이 되는 거지. 그렇다면 요 값도 존재해야 되는데 한번 설명해 보면 k 플러스 6 넣어주면 어차피 여긴 0 아니야. 그치? 얘는 0이 아니야. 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1 마이너스의 코사인의 파이의 k 플러스 6이야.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여기다가 한번 넣어봐. 1 넣어봐. 3 넣어봐. 그러면 얼마야? 9파이. 아니면 1 마이너스 코사인의 파이 k 플러스 6파이가 된단 말이야. 그럼 6파이라는 건 어차피 제자리니까 여기는 1 마이너스 코사인의 k파이와 같다. 파이 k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1 넣어주면 얼마 되니? 아, 3 넣어주면 얼마 돼? 3 넣어주면 나 마이너스 1인데 이렇게 되는 거야. 3 넣어주면 마이너스 1. 3파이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럼 난 2 나오는데 이렇게 되는 거고. 5 넣어줘. 그러면 5파이는 한 바퀴, 두 바퀴 돌리고 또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얼마 나와? 2 나올 거야. 그러면 이 값은 항상 나는 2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러고 현재 우리가 k 플러스 6을 한번 넣어볼까? 라고 해보면 이 뒷부분이 중요한데 limit t가 k 플러스 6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k 플러스 6분의 사인의 k분의 파이 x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편하게 이 상태에서 x 대신에 우리가 알고 있는 x 마이너스 k 플러스 6을 간단하게 t라고 치환하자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x라는 것은 t 플러스 k 플러스 6으로 바꿔주겠다. 이 돼 있죠. 그러면 현재 이 식은 limit t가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limit t가 0으로 갈 때 현재 t분의 사인의 여기는 기본적으로 t 플러스 k 플러스 6. 아, 여기는 그냥 k분의 파이의 t 플러스 k 플러스 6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현재 요 값을 한번 설명해 봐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정리해 보니까 limit t가 6으로 갈 때 t분의 사인의 현재 k분의 여기는 얼마야? 파이 t 플러스 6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합쳐지면 얼마 나오니? 나 파이 k인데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limit 여기 안에만 싹 계산해주면 사인의 k분의 파이의 t 플러스 6 요거 요거 약분하면 파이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파이 플러스 이거 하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사인의 k분의 파이의 t 플러스 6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기본적으로 limit t가 6으로 갈 때 t분의 현재 여기서 마이너스 사인의 얼마 나온다? K분의 파이의 t 플러스 6이다. 쉽게 말하면 요거를 파이로 뽑아준다면 파이의 k분의 t 플러스 6이요. 이게 되는 거라고. 근데 내가 6을 넣어줘. 현재 여기다 0을 넣어주죠. 6이 아니고 0을 넣어줘야겠지. 치환했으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0으로 갈 때라고 바꿨다면 이렇게 0으로 간다면 자, 한번 t 대신 0 넣어주세요 라고 한 거야. 그러면 여기는 얼마 나온다? 분모는 0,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인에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k분의 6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뭐가 나와야 돼? 0분의 0꼴이 나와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0분의 뭐가 나와달라? 0꼴이 나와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0 나와야 돼? 그럼 얼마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값은 얼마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6의 약수가 돼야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 앞에 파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앞에 파이가 있기 때문에 결국 k분의 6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파이, 사인 2파이, 사인 3파이, 사인 4파이 이런 값들이 나와줘야 0분의 0이 되는 거야. 그러면 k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1, 2, 3, 6 이렇게 가능해. 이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 중에서 홀수, 1보다 큰 홀수, 1인 홀수라고 한다면 k라는 값은 누구? 바로 3밖에 될 수가 없다. 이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됐어. K는 바로 3이구나 라는 걸 얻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현재 완성된 식 1번을 따라가 봤더니 식이 완성이 됐어. 가능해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만약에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밑에 꼴 한번 해보세요. 그럼 밑에 꼴 하는 순간에 어디가 막히냐면 바로 여기가 세타 제곱분에 나와야 되잖아. 근데 여기가 절대로 세타 제곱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제곱이 아니기 때문에 이 코사인 1 마이너스 코사인의 파이 x 이쪽을 제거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요건 안 되고 얘가 맞다. 현재 k는 얼마다? 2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칠판 정리를 좀 깔끔하게 해놓고 이제 최종 마무리 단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최종 마무리인데 지금 방금 우리가 gx라는 식 찾았고요. 그 다음에 k가 3인 것도 알았어. 그러니까 이러면 우리가 원하는 gx란 p에 x-3 넣어주면 3 빼기 1은 2니까 x-2의 제곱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3을 넣어주면 여기는 x-9다 라는 것까지 우리가 설명을 해줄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그쵸? 자, 그리고 그에 따라서 fx를 정리한다면 fx는 1- 코사인 파이 x 곱하기 사인의 2분, k분의 파이 x인데 k라는 거 많으니까 3분의 파이 x라고 적어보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 여기 살짝 가로해주고 1- 코사인 파이 x 곱하기 사인 3분의 파이 x, 그 다음에 px-2의 제곱 곱하기 x-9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결국 이제 미정계수 뭐 남았어? 바로 p만 구하면 된다. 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세 번째 알 수 있는 건 f의 k-1이 7분의 파이 제곱이다 라고 줬어요. 근데 k가 3이라는 것은 결국 이것은 f2 값 가져와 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f2를 넣어보려고 했더니 분모 0 나왔네? 아, 그러니까 이것은 다시 말하면 limit x가 2로 갈 때를 풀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와 같은 거지. 그러면 limit x가 2로 갈 때 p의 x-2의 제곱 곱하기 x-9 1- 코사인의 파이 x 곱하기 사인 3분의 kx를 풀어주세요. 파이 x를 풀어주세요 라고 설명한 것과 같은 거예요. 자, 그렇다면 현재의 문제를 풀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니? 일단은 2를 한번 넣어볼게. 그럼 2를 넣어주면 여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7. 2를 넣어주면 얼마야? 3분의 2파이. 3분의 2파이는 120도. 아, 여기는 2분의 루트 3이구나 라는 것을 구할 수 있는 거야. 결국 우리가 풀어야 될 것은 바로 이 부분만 해결해 줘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과정 중에서 limit x가 2로 갈 때 p도 살짝 뽑아 놓을게. 그러면 x-2의 제곱분의 1 빼기 코사인 파이 x를 한번 구해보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빨리 풀겠다 하시는 분들은 로피탈 정리를 통해서 문제 풀어도 괜찮고 아니면 치환해서 풀어도 괜찮아요. 선생님이 이번에 한번 로피탈 정리 한번 써볼게. 아까 정의로 한번 풀어봤으니까. 자, 미분해 주시면 2의 x-2의 1승 값. 속이 거 미분하자 1밖에 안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 미분하면 1 날라가고 마이너스 코사인은 사인의 파이 x 곱하기 얼마다? 파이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로피탈 정리 써준다면 limit x가 2로 갈 때 미분하시면 여기는 2, 그 다음에 여기는 코사인의 파이 x. 코사인의 파이 x 소위 거 미분하면 파이 나오니까 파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2를 넣어주면 어차피 여기는 1 나오니까 여기가 바로 2분의 파이 제곱이다. 이렇게 간결하게 뽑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결국 p분의 1에 2분의 파이 제곱에 마이너스 7분의 1 곱하기 2분의 루트 3. 이게 최종 결과인데 여기가 뭐가 같냐면 7분의 파이 제곱과 같다라고 설명했어요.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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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그러면 p분의 1이란 결국 넘겨버리면 현재 역수니까 루트 3분의 마이너스 4 이게 되는 거죠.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이니까 역수해주면 루트 3분의 마이너스 4. 즉 p라는 것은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 분모 분자를 역수해주면 되겠죠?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얻어진 gx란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 그리고 x-2의 제곱 x-9야 라고 문제 푸시면 끝나는 겁니다. 자, 그에 따라서 g4의 제곱이 무엇인가? 최종 구하는 값 이거죠. 그러면 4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 4 빼기 2는 2, 2의 제곱은 4, 여기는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이것을 제곱해 주세요. 그러면 얘랑 얘랑 지워지고 마이너스 사라지니까 5루트 3이 나올 것이고 그것의 제곱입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5, 25 곱하기 3이니까 정답은 75. 이렇게 최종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 아시겠죠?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문제예요. 원래 30번 문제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지금처럼 선생님처럼 또박또박 침착하게 하나하나 매치업하면서 따라가는 훈련을 쌓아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다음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